어쩌면 난 그때 만약 그 한 번의 용기를 냈다면 말야. If I 시간 지나 뒤돌아보면 기억 속에 미련 따윈 없었을까. Alright. 소년을 품은 바람, 두려웠던 그 밤, 계절은 또 날 되감는다. I should be 그렇다 해도 후회 안 돼도 나갈 뿐이야. 멈출 수 없어. Oh, 너 있는 곳으로. 그렇다 해도 우리 언젠가 환히 웃으며 만나는 그날. Oh, 이 노래를 불러줘. Say oh oh oh. 이 노래를 불러줘. 어쩌면 난 그때 만약 너의 손 놓지 않았더라면 말야. If I 시간 지나 내 옆을 걷는 우리의 세상을 난 생각하곤 해. 소녀를 담은 바람, 아련해지는 밤, 계절은 또 널 불러온다. I should be 그렇다 해도 후회 안 돼도 나갈 뿐이야. 멈출 수 없어. Oh, 너 있는 곳으로. 그렇다 해도 우리 언젠가 환히 웃으며 만나는 그날. Oh, 이 노래를 불러줘. Oh, than before.
Than before, than before, oh than before. 단 하루도 잊은 적 없어. 아직도 난 아직도 새까만 밤 하늘에 흐르던 정적도 가슴 뛰게 맞추던 입술도 추억할 수 있길. I know.
와, 이거 못 쓸 것 같은데 이거.
I should be 그렇다 해도 후회 안 돼. 너 나갈 뿐이야. 멈출 수 없어. Oh, 너 있는 곳으로. 그렇다 해도 우리 언젠가 아니 웃으며 만나는 그날. Oh, 이 노래 불러줘. Say oh oh oh. 이 노래 불러줘.
수분 충전해. 한 번 더. 네, 축하드립니다.